257번에 x세제곱 이렇게 주어져 있고 문제에서 P11이 얼마인지 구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었거든요. 아, 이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아, 이게 P11을 갑자기 구하라고 해서 인수분해, 인수정리를 지금 안 배운 상황에서 일을 냈으니까 어려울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 인수분해 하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릴 거예요. 다 알고는 있는데 이거를 빼고 냈었어야 됐는데 미안하네. 자, 그러면 일단은 x 대신에 어떤 친구를 대입을 해요. 뭐 0을 넣으면 당연히 등식이 0이 안 될 거고 2를 대입을 해보니까 1 빼기 1 빼기 3 더하기 5 빼기 2라고 하는 친구가 됐고요. 이것은 0이 되었거든요. 그러면 이게 0이 되었다는 뜻은 px를 0으로 만드는 x값이 1이었다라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이것을 인수로 가졌다라는 뜻이죠. 그러면 x4제곱 빼기 x세제곱 빼기 3x제곱 더하기 5x 빼기 2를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이걸 인수분해를 했었어야 됐네요. 자, 그러면 x4제곱 계수를 1로 쓰고, 이거 조립제법을 설명해야 되는데, 와. 어쨌든 이렇게 차수에 맞춰서 4, 3, 2, 1, 0 차수를 다 쓰고 2를 넣었을 때 1이 됐었고요. 곱해서 올리고 더하고 더하고 또 올려서 더하고 계산을 해주면, 자, x세제곱하고 3x 더하기 2가 뜨는데 여기 x 대신에는 똑같이 1 넣으면 0이 되네요. 그래서 1을 한 번 더 넣어 봅시다. 1 넣었더니 1 남고 1 올렸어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에서 또 0이 되었죠? 인수만 또 됐네. 그러면 x 빼기 1이 두 번 들어가고 남아있는 게 x제곱 더하기 x 빼기 2인데 얘가 또 인수분해가 되죠. 그래서 인수분해를 해보니까 x 빼기 1을 세제곱 곱하기 x 더하기 2가 나왔어요. 자, 이게 지금 px인데 이제 여기에다가 11을 넣는 거죠. P11은 x 빼기 1이 11에 2를 빼서 10세제곱 하면 10의 세제곱이죠. 10의 세제곱 곱하기 13이 돼가지고 정답은 13,000이다 라고 하면 되겠어요.